안녕하세요. 거창숲의 훈선입니다. 오늘은 8월 4일 금요일이고요. 아침부터 무척 덥습니다. 오늘 아침 일찍 와가지고 예초기 좀 돌렸어요. 시원할 때 그나마 작업해야 됩니다. 오늘 드디어 그동안 묵혀놨던 산소, 우리 선산 산소 1차 작업을 하였습니다. 아, 비가 오고 햇빛이 쨍쨍 나니까요. 정말 불이 어마어마합니다. 원래 유난히 더 심하네요. 해마다 풀 벨 때마다 느끼는 게, 야, 올해는 더 심하다, 올해는 더 심하다. 가면 갈수록 더 심한 것 같아요. 자연은 그대로인데 제가 힘이 빠져서 그런가? 여하튼 이 작업하고 나니까 또 <clears throat> 기분은 개운하네요. 조상님한테 또 뭐 할 도리는 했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. 오늘이 8월 4일이니까 제가 3월 1일부터 여기 들어와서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하였습니다. 그러니까 3, 4, 5, 6, 7, 예, 정확하게 5개월하고 좀 더 지났네요. 오늘 이제 그 이야기 좀 해보고 싶은데요. 5개월 만에 여러 가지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도 제 신체, 예, 몸에 대한 변화 좀 이야기해 볼게요. 우선 한 두 달? 한 석 달도 안 됐어. 제일 먼저 몸무게가 엄청 빠지더라고요. 먹는 건 그때 잘 먹었는데 요즘은 이제 여름 들어가지고 입맛이 좀 입맛이 확실히 좀 떨어집니다. 그 시원한 음식만 찾게 되고, 근데 하여튼 석 달도 채 되지 않아서 몸무게가 10kg나 빠지더라고요. 제가 79kg 떠들었는데 정확하게 69kg, 지금 한 68kg 정도 됩니다. 예, 몸무게가 엄청 빠져요. 뭐 열심히 일해가지고 힘든 일을 하니까, 육체적 노동을 하니까요, 확실히, 예, 몸무게는 빠지는 것 같습니다. 몸무게 빠지니까 좋은 점은 몸이 가벼워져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고혈압을, 예, 약을 먹기 시작한 지 벌써 한 10년이 넘은 것 같네요. 한 140, 150, 예, 이 정도 유지하고 있었는데 약 먹으면 좀 떨어지고, 그리고 하여튼 뭐 약을 끊고 싶어도 계속 병원 의사는 계속 먹으라 하니까 먹고 있었는데, 요 근래에서 재보니까 한 120, 130이에요. 혈압이 확실히 많이 낮아졌습니다. 물론 전과 같이 약은 먹고 있습니다만은 요즘은 약간 이제 꾀가 생겨가지고 매일 먹진 않고요. 하루 걸러 한 번씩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근데도 혈압은 떨어져요. 오늘 아침도 의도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약을 안 먹었네요. 혈압이 떨어지고요. 그리고 뒷목이 이렇게 좀, 한 번씩 이렇게 뒷목이 땡긴다, 아, 머리가 띵하다, 이런 느낌이 있을 때 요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물론 술 많이 먹고 그 다음날 아침도 머리 띵한 거였지만도 하여튼 그런 것이 없어요. 체중이 감소되고요. 혈압이 내려갔습니다. 체중은 그 석 달 만에 한 10kg 줄었고요. 혈압도 크게 체크해 보지 않았는데 요 근래 재보니까 한 120, 130이에요. 거의 정상 수치입니다. 그래도 의사가 먹으라 하니까 먹긴 먹는데 혈압약은 거의 반으로 줄였어요. 좀 더 관찰하고 내 몸을 예의주시하면서 언젠가는 혈압약을 끊어볼까 합니다. 예, 이 두 가지가 제일 큰 변화고요. 그 다음에 굳이 한 가지 더 꼽자면 생각이 굉장히 단순해졌어요. 전에는 뭔가 일을 하기 전에 생각이 많았어요. 이건 저렇게 하고 저건 이렇게 하고 그러다 하다가 뭔가 또 찝찝한 거 있으면 에이 다음에 하지, 이런 생각이 항상 많았고 미뤄두고 다음에 하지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은 할 일 있으면 하자. 예. 그리고 끝나면 잊어먹고 일 자체가 굉장히 단순해서 그런지 몰라도 생각도 단순해집니다. 결론적으로 몸무게 줄어서 몸 가벼웠었고 혈압이 줄으니까 건강에 좀 약간 자신이 생기고요. 그 다음에 생각을 단순하게 하니까 일에 주저함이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이 신체적인 변화 이 세 가지, 제가 몸으로 직접 체험하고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봅니다. 시골생활, 좋은, 이렇게 신체적인 건강 변화에 대해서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. 이상, 무더운 여름 아침 거창 숲에서 홍손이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